우와. 어디 가니?
그냥 안 냈대.
이거 좀 줄까? 응. 일로 와. 우와. 자, 할머야, 이거 먹어. 할머야, 이거 먹어, 이거. 이거, 이거, 이거. 땅콩, 땅콩. 땅콩. 먹어. 땅콩 안 먹어? 너 내려와서 이거 먹어. 너 주려고 가져온 거야, 땅콩. 할머야, 땅콩. 냄새 안 나? 엄마. 응? 고메너티야, 이거 비싼 거야. 응? 봐, 풍미 극대화. 응? 신선도 유지. 풍미를 극대화했다잖아. 응? 콜레스테롤 0%, 콜레스테롤도 없어, 일로 와. 이거 먹어. 여기, 여기. 먹어. 아, 자식, 이거. 아저씨 갈 테니까 꼭 먹어라. 응? 응.